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최근 중국 허베이성 청더거리에 또다시 의문의 사도인이 나타났습니다. 부엌 칼과 가위를 팔며 돈은 3년 뒤에 받겠다고 말했습니다. 영상 속 사도인은 확성기를 통해 식칼 팝니다, 가위 팝니다, 돈은 3년 후에 받습니다 라는 여성의 목소리를 반복해서 틀었습니다. 사도인은 예전과 달리 이번에는 외상으로 칼을 주면서 다른 예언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한 구경꾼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3년 후에 누가 샀는지 찾을 수 있겠습니까? 사도인은 웃기만 할 뿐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구경꾼들은 칼이 아주 잘 드네 라며 사도인의 칼을 칭찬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여러 도시에 사도인이 여러 차례 등장해 칼을 외상으로 주면서 본인이 말하는 예언이 실현되면 돈을 받으러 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다시 오겠다는 기간은 매번 달랐습니다. 이번에 나타난 사도인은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3년 후에 돈을 받으러 온다면 햇수로 따지면 2026년 말이 됩니다. 2024년과 2025년은 각각 용의 해와 뱀의 해입니다. 산시성 태백산 유백온 비석에는 당신이 아무리 강철 같은 몸을 가지고 있어도 착해야 안전할 수 있고 누구나 겪어야 하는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 일은 용과 뱀의 해에 일어날 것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비석에는 하늘의 갑작스러운 격변과 용과 뱀의 해에 관한 구절이 들어있습니다. 어떤 해석에서는 격변은 자연재해를 말하고 용과 뱀은 고대 중국에서 창이나 미늘창 등의 무기를 가리키고 있어 용과 뱀은 잇따른 전쟁의 재앙을 가리킨다고 해석했습니다. 린펑 아폴로 논설위원은 중공이 대내외적으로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며 시진핑 정권 하의 내부 숙청과 고압적인 전염병 정책이 불만을 야기하며 외교적 압박과 대만 문제도 초점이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2년에서 3년 이내에 더 위험하고 재앙적인 사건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